안녕하세요. 당신의 소울 힐러 타로마스터 정회도입니다. 이번 영상의 주제는 그 사람과의 결말입니다. 소울님들께서는 지금 결말이 궁금한 인연이 있다면 원하시는 결말로 생각해 주세요. 한 명만 생각해 주세요. 여기에 있는 파란색, 초록색, 노란색, 빨간색, 분홍색 5개의 색깔 중 하나를 선택하시면 되고요. 이번 영상에서는 하나의 색깔만 선택해 주세요. 그럼 잠시 시간을 드릴게요. 네, 선택하셨죠? 선택하신 색깔을 댓글창에 적고 좋아요를 누르시면 잘될 운명의 기운이 전달됩니다. 고정 댓글의 타임라인을 클릭하시면 바로 소울님이 선택하신 카드의 영상을 보실 수 있어요. 그럼 이야기 들어보도록 할게요. 파란색을 선택하신 소울님들, 네, 제가 뽑아놓은 카드들을 보면서 소울님과 그 사람과의 결말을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카드는 5번 동전 카드가 나왔네요. 두 번째 카드는 16번 더 타워 카드가 나왔고요. 세 번째 카드는 소년의 나무 카드가 나왔어요. 네, 여기에 있는 이 5번 동전 카드를 보시면 두 사람이 연인이거든요. 그런데 같이 있어도 서로 그렇게 행복하거나 도움이 되는 느낌은 아니에요. 그리고 5개의 금동전이 있는데 계절이 겨울로 표현이 되고 있다는 것은 경제적, 현실적인 어려움이 두 사람 간의 관계에 있어서 악영향을 주고 있다, 이렇게 볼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이 16번 더 타워 카드 같은 경우는 메이저 카드이고요. 메이저 카드 중에서도 하늘의 운을 의미하는 카드입니다. 그래서 두 사람이 잘 살고 있는 이 탑이 하늘에서 치는 번개에 의해서 큰 변화를 맞게 된다 라고 볼 수 있는데, 그러면 이 5번 동전과 16번 더 타워 카드를 봤을 때 두 사람만 그냥 딱 보면 관계는 좋은 쪽으로 가야 하는데, 제3의 요인, 뭐 경제적인 것 아니면 어떤 환경적인 것 혹은 제3자, 이런 제3의 요인으로 두 사람이 온전히 만남을 갖고 가지 못하고 있는데, 그것만 해결이 되면 두 사람은 다시 잘 만나고 잘 지낼 수 있는 그런 관계가 될 수 있다라고 보는데, 그 뒤에 나오는 카드가 소년의 나무 카드가 나왔어요. 소년이라는 것은 시작을 의미합니다. 그 다음에 나무는 불의 에너지로 열정, 호기심, 설레임이에요. 그러면 다시 열정이나 설레임이 시작된다 라고 볼 수 있어서 지금의 이 힘든 시기가 그 다음에 그 힘든 요인이 해결이 되면 두 사람은 다시 비온 뒤에 땅이 더 단단해지고 굳듯이 만남이 시작이 될 수 있다. 그래서 지금 이 어려운 시기를 잘 견디고 그 다음에 서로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면서 좀 배려하고 그 다음에 잠시 만약 시간이 필요하다면 좀 떨어져 있고 그런 것들이 지나면 아마 두 사람의 결말은 다시 시작되는 그리고 다시 더 좋아지는 흐름으로 갈 수 있겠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하지만 16번 더 타워 카드가 나왔다는 것은 어쨌든 이 시기는 끝난다. 하지만 끝날 때까지는 또 기다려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네, 그러면 부자의 그림 카드를 조언점으로 한 장 더 뽑아 볼게요. 기사의 나무 카드가 나왔네요. 지금 보시면 나무는 불의 에너지로 열정, 감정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이 기사도 청년이기 때문에 불의 에너지를 갖고 있거든요. 불의 불카드. 너무 감정이 격해진다. 그래서 뒤에 보시면 이렇게 화산이 폭발하죠. 그래서 너무 감정이 격해져서 말이나 행동을 서로 하지 않게끔 조심해야 된다 라는 의미로 이 카드를 해석할 수 있겠네요. 네, 그래서 어떤 부정적인 말이라든지 분노의 말이라든지 원망의 말이 나올 것 같으면 잠시 쉬었다가 하루 있다 이야기 한다던가 하루 있다가 메시지를 보낸다던가 그런 어떤 요령이 좀 필요할 것 같네요. 네, 그러면 제가 마지막으로 소울 메시지 카드를 한번 더 뽑아 볼게요. Dedicate. 올인하세요. 확신이 생겼다면 전력을 다해보세요. 큰 성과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은 이 사람과의 어떤 관계는 겨울을 지나가야 하니까 그것 말고 소울님이 다른 일, 아니면 다른 어떤 소울님의 프로젝트 그런 거에 차라리 전력을 다해서 잠깐 이쪽은 쉬어가는, 그다음에 잠깐 시간을 두는 그런 어떤 흐름으로 간다면 소울님 개인적으로도 금전적으로나 일적으로 성과가 있고 그 다음에 이 시기 잘 지나고 나면 또 만남도 좋은 쪽으로 흘러갈 수 있으니까 그렇게 좀 어느 정도 유연하게 일상을 보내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네, 그러면 파란색을 선택하신 소울님들의 이야기는 여기까지 듣고요. 이 이야기에 소울이 힐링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해주세요. 잘 될 운명으로 갑니다.
소울님, 하늘은 우리가 감당할 수 있는 인연만 허락합니다. 그 사람과의 결말이 재회든 새로운 길이든 결국은 소울님을 더 행복한 방향으로 이끌 거예요. 지금의 감정이 지나가면 그 자리에 평온과 이해가 남게 될 겁니다. 이 사랑의 마지막 페이지는 결국 소울님의 성장으로 완성될 거예요. 소울님은 잘 될 운명입니다. 초록색을 선택하신 소울님들, 네, 여기에 있는 제가 뽑아놓은 카드들을 보면서 그 사람과의 결말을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카드는 10번 나무 카드가 나왔네요. 두 번째 카드는 King of Sword, 칼을 든 왕 카드가 나왔네요. 세 번째 카드는 12번 The Hangman, 순교자 카드가 나왔네요. 네, 여기 있는 이 10번 나무 카드를 한번 보세요. 이 사람이 10개의 나무를 끌어안고 있는데 손과 팔, 어떤 다리의 모양으로 봤을 때 힘들어 보입니다. 하지만 또 절대 놓지 않으려는 어떤 집념, 의지 이런 것들도 보이죠. 그래서 그 사람과의 어떤 관계가 힘든 시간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서로가 놓고 포기하고 그런 일은 없을 것 같다. 특히 한 명이, 둘 중에 한 명이 이 관계를 힘들지만 꼭 잡고 있을 것 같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그리고 나서 나오는 카드가 King of Sword 카드. 칼은 냉정함, 이성적인 혹은 뭐 전문성을 의미하고요. 왕은 가장 높은 단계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거는 현실적으로 현명하게 이 관계가 유지될 수 있도록 한 사람이 아마 이렇게 잘 리드를 할 것 같다. 왕이면 리더거든요. 그래서 결국에는 12번 The Hangman, 순교자 카드. 두 사람이 서로에게 빛이 되고 그 다음에 기다려주고 그 다음에 도와주는, 서로 도움이 되는 그런 관계로 더 단단해질 것 같다라고 보여지는데, 사실 이 세 장의 카드로 봤을 때는 소울님이든 아니면 상대방이든 둘 중에 한 명이 이 관계를 끌고 가고 지탱하고 아마 버텨줄 것 같아요. 그래서 소울님이라면, 그 사람이 만약에 소울님이라면, 내가 이 관계를 지탱하고 버티는 관계라면 그런 거에 있어서 소울님이 담담하게 받아주셔야 되고, 그 다음에 관계적으로 봤을 때 상대방이 그렇게 나를 위해서 해주고 있다면 고마움과 그 다음에 어떤 감사함을 적극적으로 좀 표현해 주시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결국에는 두 사람의 관계는 단단하게 갑니다. 네, 이렇게 뭐 포기하거나 아니면 끝나는 관계가 아니에요. 한 사람의 의지가 굉장히 강해요. 네, 그러면 제가 부자의 그림 카드를 조언점으로 한 장 더 뽑아 볼게요.
King of Pentacles, 돈을 든 왕 카드가 나왔네요. 네, 이 카드도 왕이잖아요. 그리고 돈을 든 왕이라는 건, 돈이라는 것은 뭐 이 금동전이 돈을 의미하기도 하지만 흙, 땅을 의미하거든요. 안정감이에요. 그래서 한 사람이 굉장히 강한 어떤 의지와 마음을 갖고 있다. 그리고 그 사람이 이 관계를 더 단단하게 만든다. 계속 그런 메시지가 지금 나오고 있어요. 네, 그러면 제가 마지막으로 소울 메시지 카드를 한 번 더 뽑아 볼게요. 챌린지. 도전하세요. 꿈꾸는 것에 도전하세요. 원했던 일들이 이루어집니다. 네, 그 사람과 소울님이 원하는 모습이 있다면 한번 좀 가까운 미래에 짠 되진 않지만 큰 그림을 그리고 장기적으로 한번 생각하면서 도전해 보시면 결국에는 그렇게 이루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관계는 멀리 보면서 가야 되는 관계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네, 그러면 초록색을 선택하신 소울님들의 이야기는 여기까지 듣고요. 이 이야기에 소울이 힐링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해주세요. 잘 될 운명으로 갑니다. 소울님, 하늘은 우리가 감당할 수 있는 인연만 허락합니다. 그 사람과의 결말이 재회든 새로운 길이든 결국은 소울님을 더 행복한 방향으로 이끌 거예요. 지금의 감정이 지나가면 그 자리에 평온과 이해가 남게 될 겁니다. 이 사랑의 마지막 페이지는 결국 소울님의 성장으로 완성될 거예요. 소울님은 잘 될 운명입니다. 노란색을 선택하신 소울님들, 네, 제가 뽑아놓은 카드들을 보면서 소울님과 그 사람의 결말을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카드는 5번 나무 카드가 나왔고요. 두 번째 카드는 4번 나무 카드가 나왔네요. 세 번째 카드는 소년의 동전 카드가 나왔어요. 네, 5번 나무 같은 경우는 5명의 사람이 티격태격하고 막 싸우고 있잖아요. 이것은 이제 만약에 관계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 두 사람의 어떤 다툼이나 아니면 이런 티격태격하는 일들이 좀 많다. 그런데 그 다툼이 그렇게 뭐 크게 관계에 영향을 줄 정도는 아니고 그냥 작은 일들이 자꾸 다툼이 되고 서로가 안 맞으니까 뭔가 그런 것들이 이제 말싸움이 되는 그런 흐름이라고 볼 수 있는데, 그럼 이것이 계속 갈 거냐라고 봤을 때 그렇지 않습니다. 나무가 5개였는데 하나가 빠지니까 지금 보시면 4번 나무 카드가 나왔어요. 지금 두 사람이 다른 사람들로부터 축하를 받고 거기에 이제 보시면 화환도 걸려 있는데, 만약에 미혼이라면 이 카드는 결혼을 의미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기혼이신 분이라면 가정의 화목, 안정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나서 나오는 카드가 소년의 동전 카드. 보시면 이 소년이 작은 동전이지만 두 손으로 이렇게 잘 받들고 있거든요. 이거는 이제 평온함, 안정감이에요. 뭔가 이제 막 흥미진진하고 막 두 사람이 애틋해서 막 타오르고 이런 건 아니지만 안정감 있고 편안하게 가는 그런 흐름으로 간다. 그래서 이 세 장의 카드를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그 사람과의 결말은 서로가 다툼이 이제 줄어들고, 그 다음에 미혼이라면 결혼을 하게 되고, 그리고 지금 기혼인 분은 서로 이렇게 그냥 평온하게 가는 안정감 있는 관계로 결말이 흘러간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네, 그러면 제가 부자의 그림 카드를 조언점으로 한 장 더 뽑아 볼게요. 10번 동전 카드인 Saving, 이게 저축인데요. 보시면 이제 이 9개의 동전이 마지막 하나의 동전이 들어오면서 10개가 돼서 이 금전함이 딱 닫히고 그것이 내 것이 되는 카드거든요. 그래서 지금 두 사람은 차곡차곡 서로 신뢰와 그 다음에 경험과 어떤 조정의 관계를 거치면서 관계가 차곡차곡 안정화되어 가고 있는 흐름이고 많이 왔다라고도 볼 수 있어요. 왜냐면 벌써 9개의 동전이 차 있기 때문에. 그래서 가까운 미래에 곧 제가 말씀드렸던 이 4번 나무처럼 좋은 안정감 있는 관계로 갈 것 같아요. 네, 그러면 마지막으로 소울 메시지 카드를 한 번 더 뽑아 볼게요. 스탑. 그만두세요. 아니라고 생각하는 것을 그만두세요. 에너지의 흐름이 바뀝니다. 두 사람의 관계에서 이거는 이제 더 이상 이야기하면 안 되겠다. 이거는 좀 그만해야겠다. 라는 그런 뭐 작은 거라도 소소한 것들이 있으면 그런 것들부터 서로가 그만하고 스탑해야 좋은 쪽으로 에너지의 흐름이 바뀔 수 있다고 하니까요. 네, 서로가 아니라고 생각하는 거에 대해서는 더 이상 이야기를 하지 말고 딱 그만두는 걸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 싶네요. 네, 그러면 노란색을 선택하신 소울님들의 이야기는 여기까지 듣고요. 이 이야기에 소울이 힐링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해주세요. 잘 될 운명으로 갑니다. 소울님, 하늘은 우리가 감당할 수 있는 인연만 허락합니다. 그 사람과의 결말이 재회든 새로운 길이든 결국은 소울님을 더 행복한 방향으로 이끌 거예요.
지금의 감정이 지나가면 그 자리에 평온과 이해가 남게 될 겁니다. 이 사랑의 마지막 페이지는 결국 소울님의 성장으로 완성될 거예요. 소울님은 잘 될 운명입니다. 빨간색을 선택하신 소울님들, 네, 제가 뽑아놓은 카드들을 보면서 소울님과 그 사람과의 결말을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카드는 14번 Temperance, 절제 카드가 나왔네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카드는 여왕의 동전, Queen of Pentacles 카드가 나왔네요. 세 번째 카드는 10번 동전 카드가 나왔어요. 세 장의 카드가 다 어떠냐면 무난해요. 어떤 기복이 있거나 아니면 뭔가 이제 그 서로 상처가 되는 것이 있거나 그런 게 아니라 무난한데 서서히 올라가는 흐름입니다. 근데 천천히 올라가요. 14번 Temperance, 절제 카드 보시면 물은 감성이고 땅은 이성이에요. 그 다음에 두 개의 컵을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고 있죠. 이성과 감성, 그 다음에 음과 양을 서로 맞춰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그 사람과의 관계는 이제 뭐 경제적인 거, 감정적인 거, 현실적인 거 이런 것들을 맞춰가고 있는 단계다. 그래서 지금 서로의 어떤 목표나 목적은 같은 것 같아요. 우리 어떻게 살아가자, 어떤 만남으로 이어가자. 그러려면 이제 서로가 조정해야 되는 게 있잖아요. 뭐 돈을 모아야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어떤 직장이나 직업의 변동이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사는 곳, 거주지의 어떤 변동이 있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사람의 어떤 그 관계에 따라서 맞춰가야 되는 것들을 지금 서로 서서히 하고 있는 과정이고, 그런 과정에서 아마 좀 다툼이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서로 의견이 충돌하는 것도 있지만, 그래도 그런 순간들이 다 무난하게 큰 그림으로 보면 넘어갑니다. 그리고 여왕의 동전 카드가 나왔어요. 이 금동전은 물질, 돈을 의미하고요. 여왕은 왕 직전의 단계로 준수한 정도예요. 그래서 경제적, 현실적으로 안정감을 찾게 되고, 그것이 흘러가서 10번 동전이 됩니다. 10이라는 숫자는 완성의 숫자예요. 그 다음에 이 말씀드렸다시피 동전은 경제적인 것을 의미하고 현실적인 걸 의미해요. 그래서 두 사람의 관계는 서로 현실적, 경제적으로 아주 단단하게, 그 다음에 안정감 있게 세팅이 된 상태에서 가게 된다. 미혼이라면 결혼도 결말로 볼 수 있다. 그러니까 두 사람의 관계가 안정감 있는 결혼으로 흘러가는 흐름으로도 볼 수 있고, 저희는 이미 부부인데요, 기혼인데요 라고 하면 관계가 추후에 이제 시간이 오래 지나서도 경제적으로 안정감 있게 가는 그런 어떤 가정 부부관계가 될 수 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대신 속도가 좀 느릴 수 있어요.
사람에 따라서 느끼기에는 좀 빨리빨리 돈을 벌고 빨리빨리 뭔가 진행이 됐으면 좋겠다라고 지금 생각하시는 분에게는 좀 느리게 보일 수는 있으나 관계의 어떤 흐름이나 경제적인 안정감이, 근데 큰 그림으로 보면 결국에는 그 목적지로 갑니다. 네, 그러면 제가 부자의 그림 카드를 조언점으로 한 장 더 뽑아 볼게요. Page of Wands, 소년의 나무 카드가 나왔는데요. 그런 와중에서도 서로 좀 이렇게 설렘이 있고 작은 어떤 이벤트 같은 일들을 만들거나 뭐 여행을 좀 이렇게 간다던가 그런 환기시키는 것들까지 좀 서로가 한번 만들어 보면 참 좋겠다라는 의미로 해석이 되네요. 네, 그러면 제가 마지막으로 소울 메시지 카드를 한번 더 뽑아 볼게요. 트래블. 여행을 떠나요. 일상에서 벗어나세요. 낯선 곳에서 새로운 소울 에너지가 생깁니다. 네, 그분과 기회가 된다면 일상에서 벗어나 여행을 한번 가보시는 것도 두 사람의 관계에 있어서 어떤 설레임이나 작은 이벤트로 더 관계가 어떻게 보면은 좋은 쪽으로 흘러가고 더 행복해지는 그런 포인트가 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한번 여행을 떠나보시는 거 좋을 것 같네요. 네, 그러면 빨간색을 선택하신 소울님들의 이야기는 여기까지 듣고요. 이 이야기에 소울이 힐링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해주세요. 잘 될 운명으로 갑니다. 소울님, 하늘은 우리가 감당할 수 있는 인연만 허락합니다. 그 사람과의 결말이 재회든 새로운 길이든 결국은 소울님을 더 행복한 방향으로 이끌 거예요. 지금의 감정이 지나가면 그 자리에 평온과 이해가 남게 될 겁니다. 이 사랑의 마지막 페이지는 결국 소울님의 성장으로 완성될 거예요. 소울님은 잘 될 운명입니다. 분홍색을 선택하신 소울님들, 네, 제가 뽑아놓은 카드들을 보면서 그 사람과의 결말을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카드는 7번 동전 카드가 나왔고요. 두 번째 카드는 4번 칼 카드가 나왔고요. 세 번째 카드는 0번 The Fool, 바보 카드가 나왔네요. 이 7번 칼 카드 같은 경우는 턱을 개고 7개의 동전 중에서 어떤 것을 먼저 수확할지 고민하고 있는 심사숙고 카드예요. 고민이 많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과의 관계에서 편안하고 앞으로의 미래가 기대되는 것이 아니라 고민이 많다. 그래서 4번 칼카드.
차라리 혼자 누워서 쉬고 싶다. 그러니까 뭔가 좀 이제 그것으로부터 내가 편안해지고 싶다. 그러니까 소울님 입장에서는 지금 그 사람과의 관계가 나에게 긍정보다는 고민이나 부정이 좀 더 커서 쉬고 싶다. 그 다음에 0번 The Fool 카드. 자유롭게 떠나고 싶다. 거든요. 지금 이 흐름으로 봤을 때. 그래서 소울님이 아, 저는 그 사람과의 결말을 깔끔한 이별로 원합니다 라고 하면 이별의 수순으로 갈 수 있습니다. 아, 그것이 아니라 저는 이 사람과 더 잘 지내고 싶은데요 라고 하신다면 무엇이 중요하냐 라고 했을 때 소울님의 마음이나 기대치나 아니면 어떻게 보면 집착이나 이런 것이 있다면 그거를 내려놓는 것이 이 관계에서 좋은 쪽으로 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소울님이 나 스스로 나를 괴롭히고 있는 어떤 마음이나 고민, 생각이 있거든요. 그것으로부터 내가 자유로워지면 그 사람과의 관계도 더 편안해지고 좋은 쪽으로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이게 제너럴 리딩이기 때문에 소울님의 어떤 원하는 바에 따라서 해석이 다르게 갈 수 있는데 그 사람과 정말 깔끔하게 이별하고 싶습니다. 그 사람으로부터 자유로워지고 싶습니다. 그러면 그렇게 되는 결말이 거의 맞고요. 그 다음에 그게 아니라 저는 이 사람과 잘 지내고 싶은데 나 스스로 너무 힘들어요 라고 하면 그 마음을 내려놓는 순간이 오게 되고 나 스스로 편안해지는 순간이 오게 되고 그때부터는 그 사람과의 관계가 안정감 있게 편안하게 갈 수 있고 그런 과정에서 어떤 이동수가 있을 수도 있어요. 네, 뭐 이사를 간다던가 아니면 뭐 이민을 간다던가 그런 어떤 이동수가 있을 수 있는데 이동을 하면 관계는 더 좋아질 수 있다. 이렇게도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네, 그러면 제가 부자의 그림 카드를 조언점으로 한 장 더 뽑아 볼게요. 4번 동전 카드인 Stubbornness. 이 카드는 이제 고집, 인색함 카드거든요. 동전을 발로 밟고 버리고 움켜잡고 있어요. 인색해요. 절대 내 것을 내어주지 않으려고 하고 있어요. 이러면 관계가 힘들어집니다. 내가 내려놓아야 할 부분 스스로 그런 것들을 잘 내려놓고 그 다음에 마음을 비우고 그렇게 해야 내가 스스로가 편안하고 관계도 좋은 쪽으로 갈 수 있는데 이거는 절대 내가 양보하지 않을 거야. 이거는 절대 내 거야 라고 딱 갖고 있는다면 관계가 편안해지기 쉽지 않기 때문에 여기 있는 이 모습에서 좀 여유를 찾고 내려놓을 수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네, 그러면 마지막으로 소울 메시지 카드를 한 번 더 뽑아 볼게요.
쇼, 보여주세요. 내가 어떤 사람인지 세상에 마음껏 보여주세요. 빛이 나기 시작합니다. 이거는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그 사람과의 관계에서 내가 갖고 있는 마음이나 고민을 혼자 안고 있지 말고 한번 대화를 하고 적극적으로 표현하고 요구해 보는 거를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의외로 내 마음도 좀 편안해지고 상대방과 대화를 통해서 관계가 더 좋아질 수 있는데, 나 혼자 그거를 끙끙 앓고 있으면 관계가 더 어려워지거나 나만 마음고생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네, 그러면 분홍색을 선택하신 소울님들의 이야기는 여기까지 듣고요. 이 이야기에 소울이 힐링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해주세요. 잘 될 운명으로 갑니다. 소울님, 하늘은 우리가 감당할 수 있는 인연만 허락합니다. 그 사람과의 결말이 재회든 새로운 길이든 결국은 소울님을 더 행복한 방향으로 이끌 거예요. 지금의 감정이 지나가면 그 자리에 평온과 이해가 남게 될 겁니다. 이 사랑의 마지막 페이지는 결국 소울님의 성장으로 완성될 거예요. 소울님은 잘 될 운명입니다.